우와, 머메이드, 머메이드 뭐야? 머메이드가 아닌가? 뭐 메머드 안다니까요?
그냥 메이드복이나 입어주셔.
내가 입혀줄게! 내가 입혀줄게. 치코에게 메이드복을.
어, 하지 마라.
소코마데다.
<laughs> 어, 이렇게.
이코도 입자.
아, 바니걸이 지금.
리코도 입혀야 되는 거 알지?
아, 나 메이드가 아니지, 이거는.
메이드라면.
아니, 순간. 아니, 바니걸에 메이드 이렇게 머리 쓰면 메이드지. 거, 거주신사마? <laughs> 여기 남의 넥타이까지. 이것도 해, 이거, 이거. 목 그거. 그래서 목에 꼈어. <laughs> 캬캬캬, 리코야, 나 좀 살려.
진짜 더러워요.
아니, 근데 원래는 메이드복 입혀줄라 했는데 머릿속에 있는 이게 메이드라는 게 갑자기 바니걸로 바뀌면서 갑자기 바니걸복을 입혀버렸지 뭐해.
응.
여기 스폰 찍어놔.
아, 그러네.
옆집이잖아.
어, 저 냄새 났는데?
나 거기 잔 적이 없는데?
유니짱, 유니짱, 大好きだよ.
지금이요. 여러분 캡처하자. 캡처 캡처.
私大好きだよ.
너무 좋아!
아, 뭐야? 좋아하니까 싫은데? 어이없어.
나나이 토끼구루. 토끼구루가 뭐야?
우사기 아나?
우사기노 래빗 홀, 래빗 홀, 래빗 홀.
아니 근데 아니 아나가 아니 맞긴 하잖아. 아, 너무 작나?
아, 우사기 너무. <laughs>
우사기 우사기노 호루 호루 래빗 홀 래빗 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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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는 아 이게 맞잖아 굴.
아, 여기서 들어가는구나.
저희 집 이상하게 만들지 마세요.
넓은데?
나나야 미안하게 됐다.
이렇게 됐다.
아야 아파. 죽어 그냥. 예쁜데? 몇 달 만에 바니걸. 선생님 그림 진짜 실력 좋아진 걸로 이런 거 바니걸을 만들어 오면 어떡해요? 뭘 인류를 위해야 얘들아. 뭘 감사해. 바니 여기도 바니걸이야? 바니걸이 왜 이렇게 많지? 이상하다. 내가 오늘만 해도 바니걸 한 다여섯 개는 본 것 같아. 이 외투 되게 갖고 싶다. 나 이런 거 있으면 입고 싶다. 바니걸 말고 이 외투. 리코 바니걸 그려왔습니다. 또 여기도 바니걸이에요? 입고 싶다 하셨다. 안 했어요! 그런 적 없어요. 잘 그렸는데 나 원한 적 없어. 몬헌 방송 때 그거. 주머니요. 거지신사마 오므라이스 나왔습니다. 으. 맛있어지는 주문도 <laughs> 걸어드릴게요. 아니야 필요 없. 어이 찌꺼란. 살려줘. <laughs> 아니 내가 잘못한 거긴 한데 내가
그래, 이게 리코 취향이구나. 하하하.
방제 보고 들어왔습니다. 스피드런 선언이신가요?
아니요, speedrun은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어? 아, 나 생각해보니까 나 꿈에서 뭐 뭔가 뭔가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 잠깐만. 막 다섯, 여섯 시간 걸릴 걸 내가 한 시간 안에 뭔가를 해가지고 뭔가 아 이럴 거면은 speedrun처럼 도전을 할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 꿈을 꾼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점프킹 speedrun 하면 금방 깰 것 같다고? 어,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 한 시간 안에 나한테 깨라 그러면 깰 수 있을 것 같아. 내기 하자고? 뭔 내기? 리코가 지면 바니걸이라고? 이기면 칭찬. 야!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내기야!
리코가 직접 리코 바니걸 그리기 어때?
뭘 그것도 좋아. 싫어!
곱하기 팔은 뭐예요? 리코님 팔 곱하기 구는 뭐예요?
휴!
벌칙이었다고 하는
그렇게 됐고요. 그래도 오늘 재밌게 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재밌게 봐주신 김에 리코가 하나 말할 게 있어요. 이것 좀 봐주세요. 들어가서 좋아요 좀 눌러줄래요? <laughs> 아니 근데 얘들아, 난 근데 진짜로 난 정말 말하는 거는 빌드업을 한 게 아니었다? 니네가 요청한 거잖아!
리코 바니걸
니네가 어제 해달라 그래서 한 거고 니네가 그래서 그런 거였잖아. 난 진짜 빌드업 안 짰어! 혹시 예언자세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난 레알 리코 손바닥 아니다 드드드.
나 어제 그릴 때까지만 해도 <laughs> 아니 대체 이래도 되는 건가 싶었다니까?
역시 방송 편
그래, 어쨌든 이렇게 공개하게 됐고요. 여러분들께 이제 공식에서 말아주는 바니걸 노래 커버곡까지 나왔으니까 이제 바니걸 요구하지 말아주세요.
어쩐지 왜 바니걸 참고 자료가 많아서.
<laughs> 싫어잉은 뭐야? 아니 싫어! 뭐 여름에 비키니야! 싫어!
리코의 우사기 하나 기대가 됩니다.
우사기 안 하라고 하지 마세요! 아, 어?
방송 기대한다 리코야.
그러네? 래빗 홀. 어? 우사기 안 하잖아?
헤이, 그럼 다음은 산타걸이다.
잘 먹어야 돼, 잘 먹어야 돼. 예!
別のゲームでもやってみる？
아, 여기까지만 하자. 뭐? 한타 한 번 더 하면 산타복이라고? 그걸 왜 이제 얘기해?
私のベッドル ームで種類を
아이씨, 그냥 가야지.
그럼 리코야, 네가 입어주라.
表しているの。 例えばハートならライフとかカードを取って。
내년에. 뭘 기억하고 싶다는 거야, 너네 지금? 너네 지금 반응이 조금 많이 수상한 거 알아? 뭐지? 내가 제대로 말하고 있... 내 말은 내 의미가 전달이 된 거 맞지?
이십오 년에 ゴブゴブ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 리코 산타걸 메모했다.
ライフクラブだよ。